지수 로그에 대한 연산 법칙이랑 성질 등을 배웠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려봤습니다. 이제 걔네를 활용해서 방정식, 부등식 등을 풀 텐데 첫 번째는 지수, 지수방정식부터 볼 거예요. 지수방정식의 정의는 그 미지수 x가 밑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 있을 때, 지수 쪽에 위치할 때 밑에 내려와 있으면 다항방정식이라고 하죠. 예를 들면 이런 애들. 뭐 이런 애들은 미지수가 아래쪽에 있잖아. 이런 건 다항방정식이라고 하고, 우리가 원하는 건 이제 이런 애들. 이 변수 x가 위로 올라가 있을 때, 지수 쪽으로 올라가 있을 때 지수방정식이라고 하고, 굳이 지금 이제 패턴화돼 있어서 유형을 좀 분류를 해놨는데 첫 번째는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예요. 모든 지수방정식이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는 a의 에프엑스제곱이랑 a의 지엑스제곱이 같으려면, 자, 우리가 앞에서 지수함수 배웠어요. 지수함수는 쭉 올라가거나 쭉 내려가죠. 일 대일 대응이지? 일 대일 대응입니다. 그러면 이 지수식의 값이 같으려면 지수 자리가 같을 수밖에 없지 않아? 밑이 같으면? 지수가 다르면서 같은 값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냥 아주 심플하죠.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그냥 뭐가 같으면 끝이란 얘기야? 지수가 같으면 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지수가 같으면 끝이다. 아주 심플하고, 그리고 당연히 여전히 밑은 영보다 커야 되고 일인 경우는 보통 제외를 할 거예요. 자, 이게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 어, 저는 그냥 뭐 예의상 하나 정도만 볼게. <laughs> 오백육십삼 번으로만 그냥 보고 넘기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수준에선 못할 수가 없을 거야. 자, 먼저는 확인하셔야 돼. 밑을 같게 할 수 있는지 확인. 같이, 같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구, 팔십일을 봤을 때 딱 뭐 삼의 거듭제곱꼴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저는 뭐 이렇게 쓰겠습니다. 일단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을 양변에 곱하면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것 같고, 이제 구는 삼의 제곱이죠. 삼의 제곱이니까 지수 법칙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우변은 지수끼리 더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밑을 같게 맞췄으니 자, 이렇게 이때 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아, 잠깐, 두 근의 합이 이게 맞니? 뭐야, 아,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일 나오겠지. 그냥 근과 계수와의 관계 쓰시면 될 것 같아. 판별식 써보더라도 어, 실근임이 확실하니까 그냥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게 제일 편안해 보입니다. 제가 뭐 예의상 풀기는 했는데 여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옆에 있는 수능 기출을 보더라도 그냥 개쉽죠. 어, 몹시 쉽습니다. 유형 일 번은 그냥 다른 지수방정식을 풀기 위한 기본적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유형 이부터가 조금 본격적이겠죠? 여기는 잘 보셔야 돼. 유형은 밑에 미지수를 포함하는 지수방정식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할 때는 밑과 지수에 모두 변수가 존재하는 경우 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앞에는 밑이 상수일 때를 말하는 거야. 밑이 삼이면 삼, 오이면 오, 사이면 사, 뭐 이렇게 상수일 때고, 얘는 밑에도 이렇게 x가 와 있을 때. 그럼 얘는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주의할 점. 자, x의 에프엑스제곱이랑 x의 지엑스제곱을 같게 만드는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가 두 가지 있습니다. 얘는 일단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같은 경우가 하나 있지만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는 게 지수가 다르더라도 둘이 같을 수 있어요. x가 얼마면 될까? 밑이 일이면 일은 아무리 거듭제곱해도 일인, 일이니까 밑이 일인 경우는 따로 고려를 하셔야 돼. 빼먹지 말고. 오케이. 이거 밑과 지수 자리에 모두 미지수가 있는데 밑이 일인 경우는 꼭 따로 고려를 해달라는 얘기고, 두 번째, 이번에는 지수가 같은 경우를 말합니다. 지수가 같은 경우. 밑이 같은 게 아니고 지수가 같으면 이제 한 번만 상식적인 수준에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케이스는 그냥 A랑 B랑 같으면 되겠지. 밑도 같으면 되잖아. 이거는 그냥 노멀한 상황이에요. 근데 주의하실 만한 상황은 두 번째. 얘랑 얘랑 다르더라도 같게 나오는 경우 있습니다. 에프엑스, 지엑스가 얼마, 아, 에프엑스가 얼마면 될까? 영. 왜 영이면 되지? 모든 수의 영제곱은 얼마라고? 일이니까 밑이 다르더라도 지수가 영이면 등호가 성립함으로 여기서도 해가 나온다라는 거 주의하셔야 돼. 이건 지수가 영이 되는 경우. 이것만 주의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나머지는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죠. 부연 설명이고 제가 한번 어, 볼게요. 가장 기본적인 문제 한번 봅시다. 얘는 뭐가 같니 지금? 밑이 같지? 밑이 같습니다. 그리고 x가 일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주어진 건 밑이 양수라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법칙 등을 자유자재로 써도 좋다라는 거 그냥 확인시키, 확인사살 해주는 거고, 자, 그럼 얘는 첫 번째 케이스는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같으면 돼. 아자, 아주 심플한 케이스. 우리가 상식적인 수준에서 당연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애입니다. 이건데 삼만 되겠죠? 근데 두 번째를 까먹지 말라고. 밑이 뭐인 경우? 일인 경우. 밑이 일이면 지수랑 상관없이 아무리 거듭제곱해도 일이니까 얘가 일인 경우는 따로 고려를 하셔야 된다 라는 거. 그럼 이랑 삼이 나오겠죠? 이랑 삼이 나오겠고, 자, 여기 이제 교육청, 예전 교육청 기출을 좀 비틀어 놓은 게 오백칠십일 번에 하나 있는데 이건 과제로 해보시면 되겠고, 자, 이것도 사실 기본형입니다. 왼쪽 오른쪽에 항이 하나씩 있는 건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 이제 비슷한 식이 반복되는 경우 한번 볼게요. 비슷한 식이 반복이 되는 경우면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지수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반복되는 경우는 이제 수학에서 어떤 특정 모양이 계속 반복되면 가장 편안하게 문제를 풀 때는 보통 치환을 하죠. 여기는 다 치환할 겁니다. 치환할 텐데 치환할 때는 너무나 중요한 건 변혁에 유의하셔야 돼요. 변화된 정의역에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삼의 x제곱을 t라고 해볼게. 그럼 x가 모든 실수를 가지더라도 t는 뭐만 가질까? 영보다 큰 쪽만 가지죠. 그러니까 원래 이런 범위는 없었지만 다른 문자로 대체하면서 나오는 현상이에요. 이때 t는 영보다 크다. 제가 조금씩 확장을 해볼게. 이게 또 틀릴라. 얘를 t라고 두면 t의 범위 어떻게 됩니까? 몇 이상이지? 이 이상. 이 이상의 이유가 뭘 이용해서 범위 구하지? 앞에서? 산술평균, 기하평균으로 구했지? 두 양수의 합은 이 루트 둘의 곱보다 같거나 크니까 얘는 이 이상입니다. 지금 범위가 좀 미묘하게 다르게 나오는 거 보여? 당신들의 센스를 한번 보자. 이번에는 이 식이 반복이 돼서 제가 얘를 치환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삼의 절대값 x, 얘를 t로 치환했어. t는 그럼 뭐가 나와야 될까요? 삼의 절대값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절대값 x는 영 이상밖에 안 되지 않아? 뭘 집어넣더라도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일. 일 이상으로밖에 안 나오죠. 일 이상으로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런 애들이 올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즉 삼분의 일, 구분의 일, 이십칠분의 일 이런 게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야. 자, 요거 됐어요? 어, 치환을 하면 첫 번째는 변혁에 유의하셔야 되고, 어, 내가 구하는 방정식의 근이 그 x값인지 t값인지 정확하게 구분하면서 항상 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 요거만 전 잘 되시면 될 것 같아. 나머지는 그럼 치환하면 뭐가 되는데요? 라고 하면 치환하면 그냥 다항 방정식 됩니다. 이 t에 대한 방정식은 대부분 이 차 방정식이에요. 가끔 삼 차가 나올 수도 있지. 하지만 다항 방정식 꼴이 되니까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던 즐겁게 x자로 인수분해하고 그냥 풀어내시면 된다라는 얘기죠. 어려울 게 없다라는 거. 그럼 치환할 때 어떤 요령과 이 정도 오백칠십삼 번 정도만 제가 한번 살펴볼게. 이제 뭘 치환하는지는, 치환하는지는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당연히 하나를 t라고 뒀을 때 다른 하나를 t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게 치환해야겠죠. 그럼 상식적인 수준에서 치환하시면 됩니다. 이분의 일의 x제곱을 치환하겠니? 사분의 일의 x제곱을 치환하겠니? 이분의 일 x제곱이 좋습니다. 왜 이분의 일 x제곱을 제곱하면 뭐지? 사분의 일 x제곱이니까. 자, 그럼 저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할게. 그럼 t는 양수야. 그럼 맨 왼쪽에 사분의 일 x제곱은 t제곱이고, 선생님 이분의 일의 얘는 어떻게 해요? 이분의 일의 제곱은 앞으로 빼서 쓸게. 사분의 일 t. 얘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됩니까? 음, 양변에 사 곱하고 넘기고, 사 곱하면 얘는 t고 얘는 십육 티고 맞죠? 넘기면 마이너스 십오 티. t는 사분의 십오랑 영이 나오는데 영은 나오겠니? 치환했으니까 사분의 십오만 가능하지. 사분의 십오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분의 일의 x제곱을 치환했고 얘가 사분의 십오예요. 자, 근데 마지막에 로그 이의 알파 제곱 양변에 밑이 몇인 놓고 취해야 돼? 왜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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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틀렸지?
뒤에 플러스 일이 있어요.
아, 뒤에 플러스 일이 있네. 죄송. 눈이 뼈나봐. 큰일 났어. 이, 여긴가? 맞죠? 어, 그럼 양변에 사 곱하면 아, 이렇게 되면 아주 간단히 인수분해가 되네. 상쾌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t는 뭐 나옵니까? 사가 나와야겠지. 양수여야 되니까. 자, 그럼 t가 사란 얘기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이 사가 나오면 될 것 같아. 그럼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이게 알파지? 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으면 로그 이의 알파 제곱이니까 로그 이의 사고 그대로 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계속 비슷비슷한 문제니까 여기는 제가 볼 때 여러분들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음, 그래도 이거 하나 정도는 보고 넘어가자. 오백칠십팔 번 한 번만 풀어보세요. 오칠팔, 오칠팔, 오칠팔. 자, 방금은 제가 한 문제 정도만 봤지만 그냥 치환을 하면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는 가장 쉬운 형태를 본 거고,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될 수도 있겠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치환을 하고 어떤 근과 계수와의 관계나 판별식을 사용할 때도 있, 있는데 그 부분에서 유의할 점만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유의할 점을 살펴볼 텐데 이거 문자 너무 많아. 문자 너무 많으니까 저는 오팔일로 볼게. 먼저 첫 번째 기억하셔야 되는 건 이 유형이고, 뭐 여러분들 수준이면 금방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래도 넘길 순 없으니 다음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일일 때 두 근의 곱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먼저는 이의 x제곱을 제가 치환하겠죠. 그럼 t가 되겠고 t는 양수가 되겠죠. 그럼 얘는 이티제곱이 되겠고 얘는 t가 될 테니까 에이티가 되겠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딱 하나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치환하면 변형이 생긴다라고 그랬지? 그리고 치환하면 문제 조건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두 근의 합이 일이라고 했어. 두 근을 제가 알파 베타라고 할게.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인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까? 아니죠. 이 알파 베타는 x값이야, t값이야 지금? x값입니다. 그죠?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일이라고 했으면 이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을 제가 알파 베타라고 둔 거예요. 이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뒀으니 얘는 t값이 아니라 x값이에요. 그럼 이 새로운 다항 방정식의 두 근은 x가 알파일 때 어떤 t값이 있을 거고 x가 베타일 때 어떤 t값이 있겠지. 그죠? 이건 t에 관한 방정식이잖아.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로 표현하면 뭐야? 이의 알파 제곱이랑 이의 베타 제곱이라는 요 사실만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주시면 되지. x의 알파를 딱 집어넣었을 때 t값이 있고 x의 베타를 딱 집어넣었을 때 t값이 있을 거야. 그 t값 두 개, 이게 t값이잖아 지금. 그때 t값이 이 t에 관한 다항방정식의 두 근이라는 걸 이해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맞죠? 오케이. 그럼 이 t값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게요. 두 근의 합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될 거고 두 근의 곱은 이분의 a 플러스 십삼인데 나, 내가 알고 있는 거 알파 플러스 베타거든. 그럼 얘를 이용해야 될까? 얘를 이용해야 될까? 이게 두 근이래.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고 있어. 두 근의 곱을 이용해야겠지. 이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얻어낸 두 근의 곱인데 이게 두 근이라며? 이거잖아. 근데 애초에 문제에서 두 근의 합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란 얘기죠. 그럼 small a는 양변에 이 곱하고 십삼 넘겨주시면 자, 일단 마이너스 구가 나오겠지. 여기까지는 됩니까? 자, 마이너스 구가 나왔고 이게 끝이 아니고 또 얼탱, 얼탱 없이 여기다 집어넣은 거 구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제가 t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의 일 또는 사 나오지 않아? 제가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했으니까 얘가 이분의 일 또는 사가 나와야 돼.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 나오겠지. 이게 두 근이죠? 그래서 더해서 일이 나온 거고 이게 두 근에 곱하면 마이너스 이 나오겠지. 치환하면 치환하면 조건도 바뀌고 문자 바꾸셔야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 이거 생각보다 진짜 많이 틀립니다. 진짜 많이 틀리니까 잘 기억을 해 주시고 하나만 보고 넘어갈까? 오팔오 풀어보시오. 오팔오 터프라고 써있네. <clears throat> 자, 두 함수 이의 x제곱과 이의 x제곱 뭐 제가 대충 그려볼게요. 뭐 문제 풀 때 그림은 필요 없겠지만 이렇게 그려지겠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이분의 일 x제곱 이렇게 그릴 텐데 x축 대칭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뭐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는 만난다라고 주어졌어. 만난다라고 주어졌고 그 둘의 중점의 좌표. 그림은 꼭 뭐 그릴 필요는 없어요. 저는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만 그려드리는 거고. 자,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먼저 제가 두 근을, 아, 둘을 교점을 직접 찾으려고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교점을 구하는 방정식이 되겠죠? 음. 그리고 양변에 이의 x제곱을 곱해주시면 얘는 사의 x제곱이 되겠고 얘는 이의 x제곱 곱하고 넘기면 플러스 일이 되겠고 얘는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
자, 맞습니까? 어, 마, 맞지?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상수 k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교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k 때문에? 교점의 x좌표를 직접 구할 수가 없지요. 없으면 이제 뭐 하면 되겠어? 일단은 먼저 치환할 거고 지수방정식이니까. 그럼 이 방정식은 t제곱 마이너스 케이티 플러스 일은 영 될 거야. 그리고 내가 애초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어디 갔니? 이 방정식의 두 근. 요거 하나만 잘 기억하라고. 그럼 이 치환한 후에 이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야? 아니라고. 이의 알파 제곱이랑 이의 베타 제곱이 이 방정식의 두 근이죠. 요거를 이해하시는 게 포인트지? 오케이? 요걸 이해하시는 게 포인트고 마지막에는 k를 구하래. 근데 k랑 관련된 애가 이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 중에 합이니 곱이니? 합 아니에요? 두 근의 합. 자, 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은 이겁니다. 아니, 선생님 저걸 구해서 뭐해요? 아니, 중점이 나왔잖아. 제가 지금 이 해를 알파, 베타라고 뒀어요. 그럼 당연히 지수함수 위에 점이니까 어, 얘는 이의 알파 제곱이 되겠고 얘는 이의 베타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교점이잖아. 근데 이 둘의 중점이 얼마래? 사분의 오 나와야 되지? 사분의 오가 나와야 되니까 굳이 뭐 방정식을 푸셔, 풀어서 푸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뭐 이렇게 푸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양변에 이 곱하면 이거 이분의 오 나오면 되죠. 그대로 k 값은 알파 베타를 구하지 않더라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냥 이분의 오 구하시면 되지. 오케이? 자, 이제 제가 유형 오 번까지만 하고 오늘은 마쳐야 될 것 같으니 이거는 어떤 제가 개념을 설명드리기보다 치환하면서 조건이 어떻게 바뀌는지만 잘 이해하시면 돼. 이건 비단 이 단원뿐만 아니라 다른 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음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원래 이게 이 차 다항방정식이라고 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은 뭐죠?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끝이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근데 얘는 이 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다항방정식이 아니고 지수방정식입니다. 그럼 먼저 치환이라는 과정을 거칠 거야. 이렇게. 그리고 t는 영보다 커야 돼. 그리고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되지? 여기서 한 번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이걸 만족시키는 t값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가정해 볼게. 이걸 풀어서. 그러면 삼의 x제곱이 삼 또는 삼의 x제곱이 마이너스 구가 나오면 되는데 이걸 만족시키는 실근은 있으나 이걸 만족시키는 실근은 있겠어? 없지? 그러니까 절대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냅다 판별식 쓰고 끝이 아니라고. 이 방정식이 이렇게 실근을 가지더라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더라도 x값은 두 개가 안 나올 수도 있죠. 그지 않습니까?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치환이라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조건도 바뀌어야 돼요. 센스들을 한번 볼까? 그럼 얘가 이걸 만족시키는 t값이 두 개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두 개 다 무슨 수가 나와야 될까? 양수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삼의 x제곱이 t인데 t가 양수가 나와야만 만족시키는 x값이 하나로 딱딱 두 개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 자체가 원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지만 치환을 했더니 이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양수근을 가져야 됩니다. 양수근. 그냥 이렇게 음의 근이 나오면 만족시키는 x값이 안 나와요. x값이 두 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까지 이해돼? 어. 그럼 서로 다른 두 양수근을 가질 조건은 일 학년 때 배웠네? 뭐, 뭐, 뭐가 성립해야 되죠? 일단 판별식이 뭐 나와야 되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와야 되고 그 상태에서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커야 되고 그 상태에서 두 근의 곱이 영보다 크면 되죠. 이게 서로 다른 두 양수근을 가질 조건이었죠. 어, 실근의 부호까지는 관계식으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이게 위치면 제가 그래프 그려달라고 했고. 그럼 판별식부터 써볼게. 사분의 d, 절반의 제곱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이니까 이걸 만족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이에이인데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small a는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이에이 플러스 팔이죠. 얘도 영보다 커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사 초과여야 되고. 자, 그럼 최종적으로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 어떻게 되니?
사보다 크면 되지 않습니까? 이건 굳이 수직선에 안 그려도 될 것 같아. 사보다 크면 되겠고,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A의 최소값이니까 오가 답이겠지. 오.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딱 하나예요. 치환하면 항상 변혁이 생김에 유의하셔야 되고 조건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 그냥 기계적으로 냈다. 어, 마지막 이 차 방정식이네. 판별식 써야지. 이게 아니라고. 나는 t에 관한 방정식을 애초에 푸는 게 아니라 x에 관한 방정식을 풀고 있으니까 그 부분 유의하시면 됩니다. 아, 되고 딱 방정식 전까지 제가 구했는데 어, 이거는 제가 한번 물어보기만 할게. 음, 그러면 만약에 오백구십 번처럼 나왔다라고 해볼게요. 지금 제가 풀 게 아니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수근을 가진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 이거 더, 더 어렵지 않니? 더 어렵습니다. 제가 이거까지만 잘 잽싸게 보고 넘어갈게요. 아, 끝낼게. 자, 다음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어요. 방금은 그냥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고 이번엔 심지어 양수근까지 나와야 된대. 먼저는 치환을 하겠죠, 이렇게. 그리고 t는 당연히 양수입니다. 그럼 오의 이엑스제곱은 t제곱이고 아, 오 하나 앞으로 뺏었으면 이렇게 되겠고. 근데 얘가 양수래. x값이잖아, 결국. x에 양수로 집어넣으면 t가 뭐 이상으로 나올까? 아, 아, 뭐보다 크게 나올까? 여기다 양수를 집어넣으면. 영일 때가 딱 얼마예요? 일 아니야? 영일 때가 딱 일인데 일보다 큰 두 실근이 나와야 되지. x가 양수인 순간 양수이면 t는 일 초과입니다. 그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t에 관한 방정식의 입장에서 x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가지면 이 t는 일보다 큰 두 개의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와야 돼요. 일보다 크다는 게 일단 양수니까. 맞아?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일보다 큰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나오려면 이 범위에서 이건 이제 뭘로 풀어야 될까요?
이건 그래프의 위치에 관한 문제지. 위치면 제가 그림 그려달라고 했잖아. 실근의 부호까지는 판별식 근과계수로 풀 수 있지만 더는 안 됩니다. 그럼 얘를 에프티라고 했을 때 제가 그림만 한번 볼게. 이걸 t축이라고 보면 되죠. 이걸 t축이라고 봤을 때 그리고 영보다 오른쪽에서만 그려질 거야. 얘는 대칭축은 어디죠? 이분의 오입니다. 이분의 오고 아래로 볼록인데 t축과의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되고 둘 다 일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지. 둘 다 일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 그럼 여기 어딘가 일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죠. 에프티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조건이 뭘까요? 일에서는 함수값이 양수가 나와야 되고 이분의 오에서는 음수가 나와야 되겠지. 맞습니까? 두 개 다 나와야 돼. 이건 판별식 쓰지 마시고 조건만 쓸게. 아마 답지에는 판별식으로 나왔을 텐데 이건 함수값으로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성립판에 찾아주시면 되지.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른 거야. 아, 이, 이 책은 굉장히 어려운 편의 책입니다.